아, 근데 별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진짜 짧은 내용인데, 얼마 전에 그 내 친구 중에 상철이라고 있거든. 상철이가 여자친구가 있어. 이 여자친구랑 있었던 일을 내가 얼마 전에 이제 전화를 하면서 나한테 알려주는 거야. 어? 그래? 뭔데 뭔데? 하면서 눈이 번뜩, 이거 유튜브 각인가? 하면서 이야기를 잘 들었었지. 그러니까 상철이랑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했었대. 어디로? 무슨 뭐 벚꽃을 보려고. 상철이가 자동차가 있거든. 자동차 붕붕 하고 이제 뭐 여자친구랑 이렇게 데이트 하다가 벚꽃 길을 걷고 있었대. 근데 벚꽃 길이면은 여자도 많고 남자도 많고 그럴 거 아니야. 근데 앞에서 진짜 새끈빠끈한 여자가 이렇게 걸어오고 있었대. 근데 상철이도 물론 봤겠지. 왜냐면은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시선을 앞을 보고 있으면 여기가 보이는 거잖아. 앞에서 새끈빠끈한 여자가 오는데 상철이도 남잔데 당연히 눈길이 갈 거 아니야. 하지만 상철이는 알고 있어. 만약에 내가 저 여자를 봐버린다면은 여자친구가 나한테 개지랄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상철이가 진짜 불굴의 심장으로 이렇게 앞만 딱 봤대. 절대 여자를 쳐다보지 않았대. 씨발 절대 안 봐 하면서. 근데 이 여기 여자친구가 와, 저 여자 봐, 진짜 몸매 좋다, 다리 진짜 날씬하지 않아? 오빠 봤어? 어? 아, 뭐 그러네. 이렇게 여자친구한테서 살아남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를 생각을 해낸 거야. 난 보지 않았는데 여자친구가 나한테 물어보네? 그러면은 아, 뭐 그러네 하면서 나는 근데 저런 여자들한테 관심 없다 라는 뉘앙스를 풍기면서 어, 그러네, 약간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여자친구가 그걸 놓지 않고 와 진짜 이쁘다, 아 진짜 몸매 어떻게 저렇게 이쁠 수가 있지? 아 진짜 얼굴 관리도 엄청나게 하나봐, 저 여자 진짜 가슴도 엄청 크고 그지 오빠? 또 상철이가 어 뭐 그러네 하니까 요놈 하나 걸렸다. 오빠 그럼 가슴을 봤다는 소리야? 어? 아니 자기야, 왜 얘기가 그렇게 가는 거야? <laughs> 좆됐어 상철이는 이제. 그냥 이거는 여자친구가 파놓은 덫에 단단히 걸려버렸어 이 친구는. 상철이가 아무리 이렇게 총알을 피해도 여자친구가 따발건을 이렇게 갈겨버리면은 이거는 뭐 싸움 걸린 거야, 이니시 걸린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상철이가 너무 아니 자기야 어떻게 얘기가 그렇게 돼? 그래 저 여자가 더 가슴 크고 다리 크고 몸매 좋지. 그래 나 같은 여자보다 저런 여자가 더 좋잖아. 오빠도 아이 자기야 왜 그래 하면서 솔직히 상철이도 장난치는 줄 알았대 여자친구가. 근데 나도 장난 같아 보였어 솔직히. 이런 얘기 처음 딱 들었을 때는 아 뭐 여자친구가 남친 한번 놀려주고 싶어갖고 장난치는 거네 그지 상철아 이랬었는데 처음에는 이 여자친구도 장난이었던 것 같거든. 근데 여자친구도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보니까 빡치는 거야. 내 남친이 씨발 몸매 좋고 가슴 큰 여자한테 눈독을 들여? 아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삔또가 상하네. 장난으로 시작했지만 진짜로 삔또가 상해버렸는걸? 아 이거 어떡하나? 안되겠다. 흥! 이제 상철이는 큰일 났어. 이 여자친구가 진짜로 삐져버린 거야. <laughs> 슬슬 빡친 거네. 너는 이해가 안 가 솔직히.
누가 봐도 슬슬 빡친 것 같긴 하거든. 왜 빡치는데? <laughs> 상철이는 최선의 선택을 한 건데. 사실 상철이와 이 여자친구 사이에서 이런 약간 억까 아닌 억까들을 상철이가 좀 많이 당했어. 여자친구 분한테. 아, 이거 뭐 말해도 되는 건가 이거? 상철이가 한 번 여자친구를 사귀면은 진짜 오래 가거든. 한 1년, 2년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으로 진짜 한 번 사귀면 오래 가. 내가 친구들은 많이 없긴 한데 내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가장 alpha male이야. 얼굴 훈훈하게 생겼지, 재밌지, 매너 있지, 자동차 있지, 대학교 다니지, 가장 alpha male이야. 문제라고 하면은 얘가 좀 키가 좀 작아. 신은 좀 공평한 것 같아. 애가 모든 게 완벽하긴 한데 얘가 키가 좀 모자라긴 한데 하지만 다른 게 다 상위권이잖아. 아무튼 그래서 이 상철이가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랑도 첫 만남부터 약간 난 이 여자친구분은 절대 뭐 욕하고 싶진 않은 건데 나도 이건 상철이한테 들은 거야. 상철이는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자기가 원래 알고 지냈던 여자 사람 친구들과의 관계들을 한 명 한 명씩 정리를 하고 좀 자제를 하거든. 여자친구가 있으니까. 근데 이 상철이 여자친구는 그게 아니야. 남친이 생겨도 자기 주위에 남사친 만날 사람 만나고 다니는 거지. 나도 얘기로 들은 건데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대. 여자친구 쪽이 먼저 상철이한테 고백을 했대. 근데 여자친구가 고백을 하고 하루 만에 여자친구가 남사친이랑 다이소 같은 데를 같이 가고 남사친의 자동차를 타고 같이 이동을 한 거야. 사귀고 하루 만에 남사친을 만나서 그 남사친 자동차를 얻어 탔다는 건 사실이거든. 솔직히 상철이 입장에서는 좀 어이가 없지. 어제 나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했던 얘가 하루 만에 남사친 자동차를 얻어 타고 이렇게 이리저리 이동하고 다니네. 약간 이런 면에서 상철이도 약간 좀 거시기했지. 좀 기분이 좀 거시기했지. 그추. 그래, 이거는 모든 남자들이 다 좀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을 거야. 근데 상철이는 아주 신사답게 그 여자친구분 이름을 가명으로 민지라고 하자. 아, 민지야, 근데 우리 이제 사귀는 사이니까 나는 너가 이렇게 남사친과의 관계를 조금 이렇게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라면서 굉장히 젠틀하게 말했어. 나는 그래도 너 지금 남자친구니까 남사친과의 관계를 조심해줘라, 이런 식으로 굉장히 대인배적으로 말을 했는데 이 민지를 욕하고 싶진 않지만 이 민지 분이
아니 오빠, 그러면 나는 사회생활을 하지 말라는 거야? 오빠는 어떻게 오빠 생각만 해?
아, 이런 건 아니었겠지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따박따박 좀 따졌대.
아니 오빠, 그러면 나는 내 친구들도 만나지 말라는 거야? 내 기존에 있던 사회에 있었던 친구들 만나지 말라는 거야?
이런 식으로 따졌대, 상철이한테. 근데 상철이는 남사친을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야. 그냥 지금 내가 너의 현 남친이니까 남자들과의 관계를 조심해 달라고 말을 한 건데 민지가 다른 포인트로 엇나가갖고 그냥 따박따박 대든 거지, 상철이한테. 솔직히 사귄 지 하루 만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아, 이거 심상치 않겠는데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뒤로도 굉장히 굉장히 많은 또 여러 가지 사건이 있긴 했었는데 이거는 또 off the record로. 아무튼 나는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해. 남자 여자 관계에서 상대방을 배려해 주는 거는 당연하다고 보거든. 여친은 남친을 배려해야 되고 남친은 여친을 배려해야 되는 건 당연시 해야 되는 건데 만약에 배려를 하지 않고 자기 이기적으로 살 거면은 그럼 왜 연애를 하는데? 어? 그러면 왜 떡을 치냐고. 나는 배려할 생각이 없는데 나는 원래 이러니까 네가 나한테 맞춰, 이런 마인드는 굉장히 좋지 않다는 거야. 그럴 거면은 씨발 혼자 살아. 나는 맞출 의견이 있는데 너는 나한테 맞출 거 아니면은 넌 그럼 혼자 살아. 너 꺼져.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어떤 연애가 됐든 나는 원래 이래 라는 건 없어. 나는 원래 이러니까 오빠가 나한테 맞춰, 이런 건 없다는 거지. 세상에 원래 그런 게 어딨어. 상황에 맞춰서 당연히 그 유동적으로 자기의 행실을 변화해 가야 되는 건데 그냥 아 몰랑 그냥 네가 나한테 맞추셈, 그냥 애새끼 마인드지. 우리가 다 큰 성인인데 애새끼는 아니잖아 솔직히. 솔직히 뭐 상철이 연애하는 걸 보면은 다들 연인들이 다 그렇겠지만 다사다난한 사건도 있고 행복해 보이는 시점도 있어. 아무튼 결론은 근데 사실상 지금은 상철이가 민지씨랑 아직도 잘 연애 중이고 지금도 데이트 갔다가 찍은 사진들 인스타에 업로드하고 굉장히 잘 지내고 있어, 두 명은. 그냥 지금 상철이랑 민지는 사귄 지가 거의 1년은 넘은 것 같거든, 내가 알기로. 연애를 하면서 이렇게 그냥 서로서로 맞춰가고 있는 중인 것 같긴 한데, 근데 사실상 아 이건 내가 상철이랑 친구여서 그런 건가? 왜 이렇게 둘이 싸운 사건을 나도 상철이한테 들을 거 아니야. 그럼 대부분이 왜 이렇게 민지씨 잘못 같지? 아니 대부분이 상철이가 이니시 건 적이 거의 없고 상철이가 잘못한 적이 거의 없고 대부분이 민지가 잘못하거나 민지가 이니시 걸거나, 아 물론 그거는 내가 상철이 친구여서 내가 상철이한테 더 감정이입을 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확실한 거는 내가 양쪽 다 의견을 들어봐야겠지만 내가 상철이 의견만 들어봤을 때는 웬만한 대부분이 민지 잘못이던데. 아, 아닐 수도 있어요. 뭐 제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어요. 결론은 지금 둘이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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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게 잘 사귀었다래요. 와, 그렇게 둘은 행복하게 잘 사귀었답니다. 끝.